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 선택은 바른 선택으로 봐야죠.
이 장면 기억하시죠?
네.
공을 맞아서라도 나가려 했었던 힐리. 오늘 경기에서 4타수 무안타, 거기에 삼진 3개입니다. 과연 다섯 번째 타석의 결과는 어떨까요?
지금 스트라이크 아웃 아니면 더블 플레이 시키려고 할 거고, 공은 낮게 온다.
타격합니다.
네, 보세요.
그리고 이 타구 1루수가 잡고 유격수에게 1루까지, 1루에서 세이프! 1루에서 세이프 선언됩니다. 이렇게 대주자 이도윤의 득점, 비디오 판독 요청합니다. 현재까지는 한화 이글스의 역전입니다.
자, 이 판정 하나는 큽니다. 야, 지금 이 타구가 맞아 나갈 때는 거의 더블 플레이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타구였잖아요. 근데 타구가 그렇게 빠르진 않았어요. 예.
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? 첫 판정 원심은 세이프였습니다. 보시죠. 타구 약간 느리긴 했는데 바운딩 플레이였어요. 그리고 세이프 선언됐습니다. 치고 난 이후에 전력 질주했었던 힐리. 그리고 나오네요. 이 장면입니다.
세이프죠? 예.
볼까요?
예. 근데 이 기준이 이리 됩니다. 밑에 들어가는 순간에 타자 주자의 허리 부분, 그러니까 이 허리 하체 부분이 베이스 위에 가까이 있으면 그게 타자 주자가 빨라요. 되게 아웃될 때 보면은 이 허리나 이런 상체 부분이 뒤쪽에 있어요. 홈플레이트.